내일이 아빠 생신이라서요.
어느새 또 그날이 됐구나.
아빠가 좋아하시던 음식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내일은 그렇게 준비해 볼게요. 할아버지?
이 난리통에 아무도 기억 못하겠거니 했는데 고맙다.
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저 늘 아빠 생각해요.
그래.
옆에 계시지 않아도 항상 잘한다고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요.
뭐야? 이혼? 네 처 뱃속에 둘째 애가 들어섰는데 어디서 이혼이란 소리가 나와?
저 그 여자랑 못 삽니다.
소용없어. 우리 집엔 이혼이란 없다. 야, 안 된대도 돌아가서 두 애들 잘 키울 생각이나 해.
아버지!
그러고는 바로 죽어버렸으니 몹쓸 놈.
아빠 생각나서 그러세요?
애비 얼굴 한 번 못 보고 내가 너만 보면 속이 아려.
할아버지가 계시잖아요.
할애비가 한다고 해도 애비 정이 얼마나 그리웠겠냐.
저 그럼 흰쌀밥에 소고기 미역국 끓이고 보리굴비 구워서 준비할게요. 괜찮으시죠?
그래, 네 애비가 좋아하겠구나.